한인사회도 북한의 기습적인 핵실험 도발에 대해 보다 강력한 제재를 요구했습니다. 현재 연방의회에 계류 중인 북한 제재 법안의 조속한 통과를 촉구했습니다. 이 소식은 전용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북한의 기습 핵실험 도발에 대해 엘에이 한인사회는 분노를 넘어 격앙된 분위기입니다. 엘에이 민주평통은 대북 규탄회의를 긴급 소집했습니다.
수소폭탄 실험을 했다는 아주 충격적인 소식을 듣고 이러한 대량 살상 무기를 만들어서 도저히 어떻게 하자는 건가.
현재 연방의회에서 계류 중인 대북제재법안 칠오칠을 조속히 통과시키라고 촉구했습니다. 북한에 대한 제재가 효과를 나타내기 위해서는 북한과 거래하는 제삼국도 처벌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대북 제재가 더 강력하게 나오고 저 사람들이 벌린 일에 대해서는 응당의 대가를 치를 수 있도록 강력한 제재가 빨리 발동되기를.
엘에이 한인회는 더욱 단호한 입장을 표명했습니다.
북한은 이번 핵실험에 대해 반드시 사과해야 하며 모든 핵 관련 활동을 당장 중지해야 합니다.
북한의 핵개발 의지를 완전히 꺾을 때까지 국제사회가 모든 지원을 즉각 중단하라고 요구했습니다.
North Korea's first.
핵 개발 의지에 대해 확실히 포기할 때까지 지원을 보류하고 그들의 확답을 받아내야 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북한에 대해 강경한 제재를 촉구하는 것은 일반 한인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사람들이 괴로움을 당하는 실질적인 행동을 하도록 이웃 나라들이 좀 힘을 써야 되겠죠. 특히 중국 같은 나라는.
강력한 경제 제재라든가 또, 또 주변국들과 합해서 강력하게 하지 아니하면 또 계속된 이런 일들이 반복되지 않을까 이렇게.
극단으로 치닫고 있는 북한의 핵도발에 이제는 좌시할 수 없다는 긴장된 분위기가 팽배해지고 있습니다. 엘에이에서 SBS 전영웅입니다.